아버지만 말 한마디면은 천지를 운행하시기도 하고 중지시키기도 하시는 전능의 주님께 찬송과 경배를 드립니다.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며 결실을 주시사 음식과 기쁨으로 우리의 마음을 만족케 하시는 아버지, 늘 부족하고 죄 많은 저희들 인생들을 악에서 구원하시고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는 자비로우신 주님, 지금 수확철을 맞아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파종에서부터 추수 때까지 이른 비와 늦은 비로 가꾸어 주시고 풍성한 열매로 허락하시사 우리들을 입히시고 먹여주신 주님께 한없는 사랑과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해마다 풍성한 열매로 채우셔서 궁핍하지 않게 처하지 않도록 늘 보살펴 주셨건만 욕심에 눈이 어두워서 살아온 적도 있었고 때로는 아나니아와 삽비라 같은 행동도 한 적도 있었음을 주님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맡겨주신 귀중한 사명과 직분을 망각한 적도 있었음을 이 시간에 마음을 찢으며 주님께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들의 백화도 입히시고 공중에도 먹여주시는 주님께 감사함으로 저희들 빈손 들고 성전에 나오지 않고 맥추감사주일을 맞이하여 정성을 모아 예물을 바칩니다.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바치는 손길 손길 위에 성령의 단비를 내려주시옵소서. 우리가 형식적으로 물질만 바치는 것이 아니라 저희들 온 삶을 주님께 기쁘게 바치는 삶이 되게 하는 권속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 때에 진리를 무장하고 또한 하나님 마지막 때에 방패가 방패로 승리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아직도 때가 임박함을 모르는 불쌍한 영혼들이 많습니다. 주님, 심령을 편히 잠들고 있는 이 불쌍한 영혼들을 찾아가셔서 그들을 깨우쳐 주셔서 신랑 대신 신랑을 맞이할 수 있도록 주님 아버지 사인을 허락하시고 모든 것을 주님 앞에 하나님 아버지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당한 지체들에게 주님의 손으로 터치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광선을 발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선포하신 주의 사자 목사님에게 성령의 두루마기를 입혀주셔서 말씀에 살아있고 운동력 있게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